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일일 사랑은 축복받았습니다. 형제 자매가 함께 있는 이 자리에서 영생을 약속받았습니다. 그루터기는 축복받았습니다. 형제 자매가 함께 있는 이 자리에서 영생을 약속받았습니다. 큰 보물은 축복받았습니다. 형제 자매가 함께 있는 이 자리에서 영생을 약속받았습니다. 기쁨은 축복받았습니다. 형제 자매가 함께 있는 이 자리에서 영생을 약속받았습니다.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로 삼 절 이 약속의 말씀이 그대로 저희 가정의 가족들에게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. 아멘.